사도신경하심으로 영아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엄마 아빠들도 안녕하세요. 날씨가 서서히 더워지고 있습니다. 아, 집안에서 또 아이들 돌보신다고도 수고들 많으시죠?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우리 아이들과 가정천국 꼭 만드시면 좋겠고요. 이제 더 이상 집에서가 아니라 교회 나오셔서 함께 예배 드리시면서 예배의 감격과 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들을 함께 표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시간에 찬양 신나게 부르시면서 계속해서 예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양 큐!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자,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 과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사과입니다. 사과. 아주 맛있는 사과죠. 자, 그러면 사과는 무슨 나무에서 맺히는 열매일까요? 예, 사과는 당연히 사과나무에서 맺히는 열매지요. 그러면 사과나무는 어떻게 생겨나는 걸까요? 어, 사과 속에 보면 이런 씨앗이 있어요. 예, 이 씨앗을 땅에다가 심고 잘 가꾸면 시간이 지나서 줄기가 나고 튼튼한 나무가 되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사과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다양한 과일들 그리고 여러 가지 야채들도 똑같아요. 작은 씨앗을 심으면 그것이 자라나서 열매가 되어서 나타나는 것이지요.
과일과 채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어른들이 예전에 이런 말을 만들었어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야채와 채소들뿐만 아니라 또 과일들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 사람들도 심는 대로 거둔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심으면 축복의 열매가 거두어들이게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아, 저주의 열매를 거두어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믿음의 좋은 선배들이 보여줬던 순종의 걸음들, 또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순종의 삶들을 우리 친구들도 잘 마음에 담으셔서 늘 순종을 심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열매를 가득 맺어가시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제 부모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나는 어, 과거의 결과, 다시 말하면 과거에 내가 무엇을 심었는가에 대한 열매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어떻게 현재 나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 부모님들은 아, 이만하면 내가 잘 살아왔지, 아, 이 정도면 좋은 열매지라고 생각하시는가요? 아니면 아, 내가 그때 좀 더 잘할걸, 이런 후회가 있으신가요? 성격을 형성하는 세 가지 요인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생물 발생적 요인이고요. 두 번째는 사회 발생적 요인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특수 발생적 요인이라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신다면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우리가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첫 번째인 생물 발생적 요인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이 생물 발생적 요인은 오 세 이전에 결정난다는 것이죠. 아, 누구를 통해서 무엇을 듣고 배우고 느끼느냐에 따라서 그 성격에 큰 영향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부모님들 혹시 같이 예배를 드리시는 배우자가 곁에 있으시면 한번 지그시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같이 살아오신 날이 좀 되셨을 것 같은데 성격이 괜찮으신 것 같습니까? 아니면 아, 내가 그때 선택을 잘못했어, 이런 성격인지 몰랐어 라고 혹시 후회하시진 않으신가요? 아, 행복하게 살려면 바꾸려고 하면 안 된대요. 아, 그 성격은, 이미 굳어진 성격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역사를 일으키지 않는 이상은 거의 바뀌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억지로 바꾸려고 하면 잦은 다툼이 일어나고요, 불만이 일어나고요, 가정천국이 아니라 가정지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서로서로 바꾸려고 하지 말고 이미 형성되어 있는 그 성격을, 그래, 내가 결혼할 때 약속한 것처럼 끝까지 사랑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잘 수용하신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한 가정을 세울 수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배우자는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여러분 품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 있지요. 여러분, 아이들의 성격은 누구를 닮을까요? 네, 부모님을 닮겠죠. 엄마 아니면 아빠의 성격을 닮게 될 건데요. 그런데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바로 그 사람을 닮는다라고 합니다. 오 세 이전에. 대부분은 아마 아빠들이 일을 하고 엄마들이 가정에서 아이들을 돌보기 때문에 아이들의 성격 형성에 있어서 막대한 영향력을 미치시는 분은 바로 어머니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물론 간혹 아빠들이 아이들을 돌보고 어머니들이 또 일하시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때는 아버지들부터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아버지들 한번 가정해 봅시다. 아이들이 어머니와 함께 많은 시간들을 보냅니다. 어, 아이들이 내 아내의 성격을 어, 닮는다. 어떻게 오케이십니까? 예, 많은 분들이 오케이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고, 아, 제발 내 아내의 성격을 닮으면 안 되는데, 이런 마음이 드시는 혹시 아버지들이 계시는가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아, 방법은 있습니다. 그 방법은 뭐냐니까 우리 아버지들께서 더 아내들에게 잘 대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내들이 좋은 기분을 가지고 아이들을 대할 수 있게 한다면 지금의 아내의 성격보다 더 좋은 성격을 우리 아이들이 닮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부모는 좋든 싫든 자녀에게 무언가를 심고 있습니다. 아, 이게 무섭습니다. 내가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자녀를 보는 앞에서 내가 뭔가를 한다면 아이들은 그것을 자기의 마음에 담게 된다는 것이지요. 자, 자라나는 자녀의 말과 행동에서 그동안 부모로서 내가 아이에게 무엇을 심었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더 이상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아이들이 그렇게 심겨졌다고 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시간에 걸쳐서 반복하고 또 반복된 행동이나 말이 있다면 그것은 나도 모르게 아이의 마음속에 심겨졌다는 사실을 우리 부모님들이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예의 바른 아이로 키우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을 심으면 좋을까요? 네, 아이들에게 예의에 대해서 가르치고 또 지나가는 어르신들을 만날 때나 또 윗사람들을 만날 때 깍듯하게 인사하시는 모습을 잘 보여주시면 반드시 그 아이는 예의 바른 아이가 될 것입니다.
내 아이를 똑똑한 아이로 만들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아이에게 책을 자주 읽어주시고요. 그리고 아이 스스로가 책을 읽을 수 있도록 그런 환경들을 잘 조성해 주신다면 우리 아이들은 다방면에 있어서 지혜가 있고 지식이 있는 그런 아이로 또 논리적인 아이들로 자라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 아이를 정직한 사람으로 만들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거짓에 대해서 단호한 태도를 취하시고 정직을 선택했을 때 결과에 상관없이 아이들을 세워주시고 우리 부모님들도 정직한 삶의 모습을 보이신다면 우리 아이들 일찍부터 정직한 사람들로 그렇게 자라가게 될 것입니다. 아, 우리 아이 마음속에 사랑이 가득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신 부모님들이 계시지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 부부가 아이를 보는 앞에서 더 서로를 아껴주는 말, 또 포옹하면서 뽀뽀를 하면서 사랑하는 모습을 잘 보여주신다면 우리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어, 감정적으로 사랑이 충만한 아이로 그렇게 자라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우리 부모님들이 어떤 모습을 자주 꾸준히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은 그대로 나타나는 행동으로 말로 나오게 된다는 것이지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둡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는 우리 부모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자녀가 잘못되기를 바라는 부모는 단 한 사람도 없지요. 하지만 잘못된 것을 자녀에게 심는 부모님들은 의외로 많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어, 부모님이 어떤 물건을 쓸 때 내 거 남의 거 구분하지 않고 그냥 내 기분 내키는 대로 막 갖다 쓰고 그 사람이 뭐라든 말든 내 것처럼 자꾸 쓰게 그렇게 행동한다면 아이들도 그 모습을 그대로 따라하게 될 것입니다. 남의 물건을 빌려왔을 때 마치 내 것인 것처럼 그렇게 쓰고 갖다 주지도 않는 그런 경우로까지 나아갈 수 있겠지요. 부부가 자주 싸우는 모습을 아이에게 보내주면 아이는 정서적으로 굉장히 피폐하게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아이에 비해서 훨씬 더 폭력적인 성향을 띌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내 아이를 마마보이로 키우고 싶은 부모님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지요? 그런데 늘 아이가 잘못된 것을 할 때도 오냐오냐, 잘한 것을 할 때도 오냐오냐, 무조건 수용적인 태도만 보이신다면 그 아이는 마마보이로 자라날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옳은 것에 대해서는 옳다라고 말하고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잘못됐다라고 말할 때 우리 아이들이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자랄 수 있다는 사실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오늘 본문 앞에 있는 말씀인데요. 앞부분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스스로 속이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신대요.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네, 이 말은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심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절대로 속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절대로 절대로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심은 것에서 거두게 하시는 분이심을 잊지 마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성상 악한 인간은 그냥 두면 선한 것보다는 악한 것을 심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계획 없이 아이들과 그냥 일과를 보내신다면 죄송하지만 선한 것을 심기보다는 악한 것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부모님들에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요, 바로 이것입니다. 아이들의 영적인 부분, 육적인 부분, 정서적인 부분을 잘 고려하셔서 내가 오 세 이전까지 아이에게 무엇을 심어줄지를 고민하시고 또 구체적인 실행 목표들을 한번 정해보셔서 꾸준히 반복적으로 아이에게 보는 대로 또 들려주시면 아이는 그것에 영향을 받아서 건강한 내면을 가지고 자라게 될 것이라는 거지요. 영적인 부분에는 뭐가 좋을까요? 예, 함께 가정 예배를 드리면 너무너무 좋겠지요. 기도하는 모습 보여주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 것도 최고의 방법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육체적인 부분은요, 아이들 잘 먹이고 또 함께 운동하고 이런 습관들을 길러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정서적인 부분은 뭘까요? 감정적인 부분을 서로 교류하면서 잘 받아주고 아이가 슬프고 힘들 때 부모가 야! 그게 무슨 슬픈 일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공감만 해줘도 아이들은 정서적인 부분에 있어서 아주 건강한 아이로 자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영아부 아이들이 이렇게 다 만세 부를 수 있을 정도로 영적으로, 육적으로, 정서적으로 건강한 아이들로 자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금은 심을 때입니다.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 자녀의 성격, 가치관, 대인관계, 신앙 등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부모님들 기억하십시오. 지금은 거두는 시기가 아니라 심는 시기입니다.
자, 심는 것이 힘들지요. 예, 내가 의지를 가지고 또 목표를 세우고 인내하면서 뭔가 한 가지를 꾸준히 아이에게 보여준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쓰러질 때도 있고요. 포기할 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나 다시 또 일어나서 꾸준히 다시 또 뛰어간다면 분명히 그 뒤에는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바로 뒷부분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아, 선을 행하되 선을 쫓아서 성령님을 쫓아서 부지런히 심는 일들을 하다 보면 때로는 당장 거두어 드리는 게 보이지 않아서 마음에 낙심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아우, 내가 열심히 심었는데 아무것도 없구나 라고 낙심할 때가 있다는 거죠. 근데 오늘 말씀이 뭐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까? 피곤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심는 대로 거두는 원리를 이 모든 자연 세계 속에 심어 놓으셨습니다. 우리 아이들, 우리 사람의 인생 가운데도 똑같습니다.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립니다. 지금 아이들은요, 심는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함께 좋은 시간들을 보내시면서 구체적인 계획과 목표를 잘 정하심으로 좋은 것을 성령의 인도를 따라 또 말씀을 따라 심으심으로 아름다운 축복의 열매들을 많이 많이 거두어 즐거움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영아부 부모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 아이들 축복하는 시간입니다. 아, 함께 우리 영아부실에 나오셔서 선생님들과 또 저와 함께 축복송 부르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럴 수 없지만 우리 부모님들이 지금 있는 그곳에서 아이들을 품에 좀 안아도 주시고 머리에 손도 좀 올리시고 예수님의 눈으로 예수님의 입으로 마음껏 좀 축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교회 가장 안전합니다. 예, 지난주 담임 목사님 설교처럼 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그것은 기쁜 마음으로 구원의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서 예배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교회 아이들과 함께 나오셔서 우리 기쁨과 감격의 예배 함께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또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감정관리 잘 하시고 영성관리 잘 하셔서 잊을 수 없는 그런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다시 한 번 더 축복드리고요. 주 안에서 뵙게 될 날 기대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히들 계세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시조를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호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